아, 들립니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라이엇의 견제를 받는 사람입니다. 아니, 이번에 그 패치 노트 미리 보기를 보는데 데스 타이머가 4초씩인가 늘어나더라고요. 사실 4초면은 되게 큰 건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죽음을 못하는 전략적 죽음이 될 수도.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사이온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사이온은 이제 죽고 나서 그 좀비 상태에서 때리는 데스 타이머 시간에 포함이 돼서 사이온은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른 챔피언은 한 6레벨까지만 죽을 수 있는? 제 생각에. 근데 우선은 뭐 실제로 이 패치에 와서 게임을 해봐야 할 듯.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지옥 같을 수도 있고 뭐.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전략을 아예 버릴 정도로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예전에 데스 타이머를 한번 줄여준 거란 말이에요. 좀 일찍 태어나도록. 근데 이제 그거를 약간 롤백성으로 하는 거라 그렇게 큰 상관은 없을 듯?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그라가스 하겠습니다. 무슨 스킨 깰까? 산타로 가자. 선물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제이스한테. 이 스킨 이것 좀 보셈. <laughs> 일러스트가 아주 맛있음. 이 튀어나와 있는 뱃살이 포인트임. Underboob bomba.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라인이랑 같이 걸어가서 여기 있으면 이제 미니언이랑 같이 싸우도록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 라인전 약한 챔피언 할 때. 아니면 미리 들어가 있던가. 그라가스는 이제 초반 라인전 약하기 때문에 최대한 CS만 먹는다, 이 마인드로. 양피지까지만 무난히 가면은 라인전 그냥 편해져요. 미니언을 너무 크게 박히지 않게 계속 이렇게 쳐줘야 돼요. 이렇게 미니언을 계속 커팅해주는 겁니다. 평타를 저도 최대한 쳐주면서. 비교유브로 박히면은 딜교도 오랫동안 당하고 이제 다이브 압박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초비님 아칼리가 CS 높은 이유임. 라인 커팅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스킬과 평타를 미니언에 섞어주면서. 이렇게 무난히 가면 좋습니다. 그라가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얘가 포탑을 맞았기 때문에 한번 딜교해주고 이제 피복사. 자, 이렇게 Q 쓸 때 2로 끊는 겁니다. 제이스 상대법. 이 라인 밀고 얘도 그냥 집 가서 연운 사오고 싶어 할 듯. 근데 뭐야, 리신이 안 돼요?
적을 당했습니다.
6레벨까지만 어떻게든 째볼려 했는데 이건 쩔수다. 리신이 다이브 잘했네. mana가 없었어. 그래도 양피지 뽑았으니까 1단계 미션 성공. 야, 이 녀석 콜필드 사왔어.
한번 밀어서 그냥 딜교 세게 하고. 딜교 이득 많이 봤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궁 안 아끼셔도 돼요. 토스각 나오면 그냥 바로 써서. 이 딜교 덕분에 이거 먹은 거죠. 제이스가 먹을 수 있었던 건데. 리신이 top 쪽이거든요. 녹턴은 bottom이고. 조심. 제이스가 어디 갔을려나? 집 갔을 수도. 라인 밀고. 여기 왔네. 궁 또 돌죠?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이제 한국에서 저밖에 안 쓰는 콤보입니다. 보셨죠? <laughs> bomba. 포탑으로 밀어버리는 킬각. 여기까지. 섹시. 양피지 나오면은 mana가 그렇게 안 부족해서 편해요. 리신 아래죠? 이러면 빡세게 할 수 있어. Q도 뺐다. 아까처럼 딜교 한 번 더 하고 바로 반피 만들죠? Q까지 한 대. 그래서 천천히 킬각 잡는 겁니다. 녹턴 궁도 대기 중이라 일부러 빡세게 하고 있어요. 노플일 때 한 번 더 따면 좋은데 이거 녹턴이랑 계속 각 봐볼게요. 제이스 저기 갔다. 노플. 오케이? 가능? 난 좀 멀긴 한디? 한대! 아우씨, 까비요. 하지만 단무지 오는 중. 단무지 배달 중이요. 각 예쁜데? 아니 shit. What? 이거 안 맞으면 이거 어떤 게 맞습니까? <laughs> 개 잘 썼는데 아쉽다. 진짜 잘 썼는데. 한 칸 먹죠? 그래도 밀어낸 것 자체로 이득이긴 해. 자, 이제 하나하나 이 테무 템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테무식 템트리로 갑니다. 전 와드를 그리고 여기 박지 말고 여기다 박는 게 좋아요. 사실 저기는 박아봤자 의미가 없어. 와드가 상대가 오는 거를 이미 알아도 못 빼는 상황이기 때문에 깊숙이 박아주세요. <laughs> 플 썼죠? 이거 배달됐으면 죽거든. 채굴 한 칸만 먹고. 이거 리신인데 안 오나? 집 갔다 올 듯? 나도 한 라인만 더 먹자. 그럼 우추 나오죠? 플도 뺐고. 플 빼면 다음 턴은 확정 킬각이라는 말이에요. 에이 에이 에이. <laughs> 많아 씨. 이게 한 방에 안 죽냐? 이 녀석 근데 연운을 안 감. 제이스 상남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
적을
확정 킬각이라고 했죠? 그라가스는 이게 지속딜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한 턴 넣고 빼고 이런 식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채굴 들어가자. 30초 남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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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첫 포탑 가능해요. 그라가스 빠르기 때문에 W가 포탑에 박혀서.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마관 이거 사고, 이게 마관신이랑 이제 아이오니아 차이는 이게 초비님도 말씀하신 건데, 우리 팀이 1AP면은 마관신이 좋고 우리 팀 AP 많으면은 그냥 쿨감신 가는 게 좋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출발해봐. 아직 노플이거든요. 할 수 있지. 배달해주고.
전장의 지배자.
<laughs> 근데 게임이 좀 반반이네. 녹턴이랑 저만 잘 커서 우리 둘이 다 굴려야 돼. 잘하면 이것도 밀듯? 근데? 아이씨, 채굴이 진짜 빠름. 그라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 1분. 1분만 파밍하다가 가야겠다. 근데 지금 절대 잘리면 안 되는데. 이걸 나와?
생존
뭔가 노플에다 뚜벅이면 이게 본바 이 콤보가 확정이에요. 나온 거 선 넘었죠. 예쁜데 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피읍. 제발 녹턴 살아야 돼. 야, 텔 두 개 바뀌었다. 아, 택시 타고 도망가자. <laughs> 기모띠. <laughs> 자, 여기서 한번 째껴주시면서, 오케이, 여기로 착지. <laughs> 안전하게 갑시다 하고. <laughs> Bottom 쪽 붙어줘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용. 이거 이러면 치면 돼요. 이거 용 우리 거다 이러면. 야, 돈 진짜 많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리치베인 가자. 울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앞으로 뚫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각 볼게요.
Oh my god! <laughs>
포탑을
bomba 요네 우리가 이거야. <laughs> 바로 사라져버렸어. <laughs> 아이스, 이 맛이지.
파괴했.
이 맛에 로라지. 라인 오는 녀석 자르면 좋은데 제이스가 왜 안 오지? 이거 mid 박나? 이쪽으로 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약간 구도가 안 좋은데 뛰어가고 있긴 한데, 와, 당구가 What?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여덟 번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살인술통, 살인술통. 이제부터 다운큼인데 보이면
적을 처치.
nice. 요네 쪽 봐줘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맞네. 상대 red 터는 걸로 만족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날라와서 죽었어. 카이사가 너무 세네. 이거 10 kill 3대 카이사야. 근데 제 플래시 돌면은 죽여줄 수 있긴 한데 지금 플이 없어서. 또 나왔다, 또 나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칠 듯? 이거 빨리 잡고 가야 돼요. 아, 까비? 근데 다 잡으면 되긴 해. 와! 예쁘다, 예뻐. 어? <laughs> 무리해서 쳤죠? 아이, 이설에 나왔다. <laughs> GG.
소환사 한 명이
Carry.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그라가스 좋습니다. buff 되고 딜량 압도적 1등. Good, good. <clears throat> 가보자, 가보자. 이거 템트리는 이번에 심연의 가면도 buff를 받았단 말이에요. 되게 크게 20%에서 30%가 됐기 때문에 마방 깎는 걸 이 AP 태블방에다가 강심 가고 그 다음에 심연의 가면 이렇게 가있습니다. 가성비 삼신기
였습니다.
이 찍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 E 그냥 끊기게 하고 리턴 받으면 됩니다. 이 사이온의 Q는 CC로 끊기면은 쿨을 돌려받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라가스 E 상대로 쓰는 이 스킬성 버그가 있는데, 그라가스 배치기를 쓸 때 Q를 내려 꽂으면은 Q는 나가는데 쿨 타임은 돌려받아요. 그래서 그거 이용해서 연속 Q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림. 이게 스킬이거든요, 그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웨이브 받고 over farming. 여기서 다음 라인 먹고 죽고 바미 사오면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대포 웨이브까지 먹으면은 바미의 불씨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랑 같이 뛰어가면 돼요. 그라가스 지금 미니언한테 죽고 있음. <laughs> 비스켓까지 빨았죠, 미니언 먹으려고. 이렇게 선턴 땡기는 겁니다. 그라가스도 처형당하는데? <laughs> Oh my god. <laughs> 똑똑한데요? 보시면은 데스 타이머가 8초였죠? 귀환보다 빠릅니다. 그리고 풀피로 태어나기 때문에 텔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빨리 라인을 밀어서 만약 텔 안 쓰면 라인 손해보게. 아, 걸어오죠? 텔 아끼네요. 이러면 라인 손해보죠? 그라가스 한 라인. 5분 전이라서 포탑이 좀 안 밀리긴 해요. <laughs> 그라가스 E는 저렇게 땅바닥에 쓰면 쿨 타임이 깁니다. 잠시 동안 E를 못 씀. 저 E 못 쓰죠. 그라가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뺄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쿨 딱 도네. 아쉽네. 여기서 풀만 빼두고 다음 턴에 킬각 잡으면 아주 좋았는데 집만 안 보내봅시다. 그라가스 턴 꼬여서 이거 먹을 수 있거든요. 채굴. 케인 온다. 안돼. 허허 씨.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카정 한번 가볼래? 피 많이 뺐거든요. 괴롭히면 됩니다. 그라플도 뺐고. <laughs> 나이스. 잡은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 케인 화나죠? 그라가스가 뛰고 있긴 한데 여기 그라 조심. 앞으로 뚫어야 돼요, 할 거면. 근데 그라가스가 궁이랑 플이 다 없어서 나이스. 저희 팀이 그래도 이득을 잘 봐줬네요. 어그로 끈 거를 리턴 그냥 야무지게 뽑아왔어. 그리고 난 또 채굴.
그라가스가 나 절대 못 넘어가게 하려는데? <laughs> 아, 비에고가 집 가버렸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럴 거면 딜교 안 했는데. 빨아들이면서 그냥 돌아와서 잡으려 했는데 그래서 핑까지 찍었는데 가버림. 그래도 지금 성장 좋습니다. 어차피 시간 지나면은 그라가스가 저를 못 이기기 때문에.
처치했습니다.
노플일 때 이거 오면 무조건 따는데, 근데 상대가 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무슨 일이고. 지금 채굴 한 칸도 안 줬죠? 그라가스한테. CS 30개 차이에. 테리 써서 집 가려 하는 건데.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쉽네. 마나만 있었으면 따는 건데. 약간 이렇게 미니언 옆으로 무빙해서 이 스킬을 피하는 게 좀 중요해요. 그라가스 상대로. 이 한 번만 피하면은 이제 제 공격 턴이기 때문에. 지금 세상에서 가장 잘 큰 0kill 4death 영어씨가 됨. 이러면 이제 상대가 저를 죽여도 돈을 얼마 안 주기 때문에 한 180원? 아무리 비싸도. 노플이긴 한데. 까비요. 땀됨.
학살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고 싸우려고 했죠? 어째 죽어도 저는 이제 상대한테 들어가는 리턴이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bottom에 텔 써야겠네 이거. 이즈리얼 그냥 파밍 중. 얘네가 4충이라 이거 밀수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한테 따라하고.
나이스. 수학의나까지 터져서 이거 먹으면은 좀 있으면 강심까지 나온다. 안돼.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라가스. <clears throat> 이번 용 줘야겠는데? 노틸까지 죽어버렸네. 이러면 top 갈게요. 집 가서 강심 사와서 강심작 시작해야겠다. 다음 템 이제 AP 많으니까 그거 갑시다. 버프된 심연에 가면 얼마나 셀지 기대되는데 우리 팀에도 이제 AP 데미지가 3명이나 더 있어서 심가 가면 아주 좋을 듯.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 데미지는 더 넣게 해주고 상대한텐 덜 아프게 막. 우리 팀이 다 빨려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자, 방금 보셨죠? 이거 Q쿨 또 돌음. Q쿨 또 돌아서 Q 또 쓰죠? 약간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카르마가 던졌는데?
당했습니다.
우리 팀도 빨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죽어서 딜해버려. <laughs> 이거 top 한라인 텔 써서 빠르게 밀고 여기 시야 열어줄게요, 같이. 요새는 이제 본대 같이 시야 열어주는 게 이게 메타라. 나이스. 카르마 잘 물었고요. 흐이 bottom이다.
적을
이러면 그냥 치면서 봐도 되겠는데? 요새 저런 util 챔피언이 별로 안 좋은 게 이렇게 물렸을 때 되게 잘리기가 쉬워. 시야 뚫기가 어려워. 지금 CS 압도적 1등. 그라가스랑 70개 차이. 일단 여기 밀시다. 이 라인까지만 밀고 집 가서 포탄 먹고 템 사고 시야 다시 뚫어주러 가죠. 오케이, 다행히 안 치네요. 이 상대가 바로 버스트 할 수도 있었어서 안 죽거든요. 그라가스 배치기 앞에서 맞아준다는 느낌으로. 아, 까비요. <laughs> 쉴드도 안 까요. <laughs> Unkillable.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2대4를 비벼버렸네. 그래도 용 먹었으니까 3용. 오케이. 저 2차 포탑 하나 더 먹었습니다. 이거는 거드라가 낫긴 할 듯. 왜냐면 상대가 좀 얄미운 조합이라 지속딜 하기 힘들어. 한 방으로 쇼부 본다는 마인드. 라클까지 해주고 <laughs> 거드라 가죠. 보시면 저 지금 3코어 신발 그리고 반, 4코어 반이고 그라가스 지금 2코어 반입니다. 2코어 차이. 나 잡으려면 무조건 케인 와야 됨. 케인 여기 있다. 공포 저한테 썼거든요, 후이. 요 필적. 한 명만 잡아봐. <laughs> 몸 좀 바꾸게 저 녀석. 아, 절대 안 죽는데? 아, 심연에 가면 이거 말도 안 되는 사기템 됐는데요? 나 쓰러지질 않아. <laughs> 피가 안 달아. 야, 강철의 용혈까지 싸. 이게 환급 보이시죠? 환급 때문에 돈을 말도 안 되게 번 중. 환급으로 700원 벌었습니다. 700원. 2차 포탑 하나를 더 먹은 거임. 난 근데 2차 포탑 3개 먹었네. 그러면 바론이 먼저 나와서 바론 쪽 가야 되거든요. 저희 버스트도 빠른 조합이라. 이런 bottom 여기서 빡세게 밀면서 bottom으로 유도하면 됩니다. 애들 오게. 애들 그냥 바론 먹어. 게임 끝낼 수도 있어요. 바론 시야 쪽에서 하면 돼요. 상대 5명 다 본대임. 이러면 잠깐만 빼고 거대화 물약 빨아주고, 자, 철거 골통 분쇄. 급하게 집어줘. 대치만 하면 돼요. 본대는 여기서 잘하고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한 명 집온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라가스는 후반 가면은 사이온 못 이깁니다. 자, 케인 여기로 불렀죠. 사용 우리 거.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죽임. 초대형 거인이 걸어다님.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이대로 후이 한번 물어볼게요. 아, 근데 이쪽으로 안 왔네? <laughs> 바론 먹자 얘들아. <laughs> 공짜 바론이요. 사이드로 다 휘둘르죠. 바론에다가 사용까지 챙겨줘버림 사이온이. 어우. 아니 나 근데 이거 뭐야, 체력. W 체력 이거 뭐임. 플러스 1557? 위험한 숫자가. 아, 여기서 이제 미드랑 속도를 맞춰서 밀어주면 됩니다. 지금 미드 들어가죠. 이러면 빨리 밀어야 돼요. 미드가 천천히 들어가고 있으면 여기서 천천히 밀고, 이 속도랑 여기 속도를 맞춰서 밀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상대가 동시에 못 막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냥 철거만 터뜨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바로 교통사고. 에이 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그냥 우물 다이브 해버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우물도 안전하지 않아, 사이온 앞에서는.